안녕하십니까. 송이능이추노꾼. 자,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구월 십이일이고요. 자, 올해 정말 송이가 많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제가 송이밭을 둘러보기 위하여 올라왔고요. 자, 보이실까요? 자, 송이입니다. 송이. 자연산 송이고요. 자, 오늘 구월 십이일이에요. 자, 날짜 인증을 못 믿는 분들이 있으니까 날짜 인증 한번 하고 갈게요. 자, 자, 구월, 자, 아이고, 자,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자, 한 번 더. 자, 들어오나요? 자, 이렇게 해도 이제 못 믿는다. 자, 어제 기사에 보니까 정동원, 예, 정동원이 뭐 무면허로 해가지고선에 뭐 다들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은 인증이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한 개는, 한 개는, 한 개는 제가 채취를 해 보았고요. 아, 올해 땅이 안 떴어요. 자, 마찬가지로 요거 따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올해 땅이 안 떴습니다. 보니까. 아, 큰일 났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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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뽑았습니다. 두 개 뽑고, 지금, 아, 큰일이에요, 큰일. 이 종, 포자는 조금 해가지고 넣어놓고. 아, 올해 큰일입니다. 송이가 발생도가 안 좋아요. 지금, 자, 두 개 뽑았는데, 발생도가 좋지 못하고 있습니다. 즉, 올해, 어, 뭐랄까, 송이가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자, 두 개 뽑았는데, 아, 뭐랄까, 지금 양양, 예, 양양, 뭐, 속초, 강릉, 뭐 이쪽으로는 전멸이 됐고요. 이미 저희 동네도 올해 전멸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이, 커 보여요. 개인적으로 제 생각이지만 지금 송이밭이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주-, 내일 주말에 비 예보가 있고, 아, 큰일입니다 지금. 예. 자, 일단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